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이첼입니다. 제가 절대 즉흥적으로 영상을 찍는 사람이 아닌데 정말 제 유튜브 인생 최초로 이렇게 즉흥적으로 카메라를 켰어요. 왜냐면은 오늘 길을 걸어가는데 올리브영이 있는 거예요. 근데 진짜 크게 올영 세일 이렇게 붙여놨는데 너무 들어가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냥 약간 홀리듯이 호로록 들어갔다가 호로록 돈 쓰고 <laughs> 나왔거든요. 세일하는데 뭔가 구매하고 싶은데 어떤 걸 사면 좋을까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급하게 카메라를 켜봤거든요. 제가 지금 한국에 온 지 지금 5개월 정도 됐거든요. 5개월 됐는데 저 이미 이제 7월부터는 제일 높은 등급이 될 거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만큼 제가 올리브영에 쓰는 돈이 엄청 많은데 이렇게 올영 세일 이렇게 엄청 크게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어떻게 넘기겠습니까? 저 같은 이런 코덕이. 진짜 여기 거의 가득 들어있거든요. 하나씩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건데 제가 구매한 순서대로 보여드릴까 봐요. 오늘 구매했던 게 방금 사왔기 때문에 완전 완벽하게 다 기억이 나거든요. 일단 가장 먼저 담았던 제품이 요거예요. 3CE 페이스 블러쉬 요 라인의 틴트를 제가 진짜 엄청 잘 쓰고 있거든요. 아, 그것도 같이 한번 보여드려볼까요? 잠시만요. 이게 집에서 찍으니까 이게 좋네. 금방금방 보여줄 수 있으니까. 시티 모브라는 색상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가 요 라인의 틴트를 제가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이거 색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리아워라는 색인데 요런 진짜 예쁘죠? 요런 진짜 예쁜 뮤트톤 분들이 쓰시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색감이거든요. 근데 요 라인에서 똑같이 블러셔가 있어서 제가 원래도 이거를 구매하려고 했었는데 요것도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김에 한번 구매를 해본 제품이에요. 요렇게만 봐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요런 색이거든요. 진짜 예뻐요. 뭔가 채도가 엄청 있고 이런 색은 아닌데 저 같은 뮤트톤이나 이런 차분한 톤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색감입니다. 진짜 예뻐요. 볼에 하면은 진짜 예쁠 것 같아. 이거는 제가 당장 내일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요. 이렇게 봐도 너무 예쁘잖아요. 그쵸? 예뻐. 그 다음으로는 그러면 제가 메이크업 제품들부터 먼저 쭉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은 요거. 요거는 진짜 살까 말까 예전부터 엄청 고민하다가 안 사고 있었는데 이것도 세일하길래 한번 사봤거든요. 이거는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25 베어 그레이프. 이게 아마 지금 롬앤에서 제일 인기 있는 틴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나온 지 아마 출시된 지 좀 됐을 거예요, 이거는. 요거는 촉촉한 틴트인데 여기다가 보여드릴게요. 하, 진짜 예쁘다. 제가 옛날에 피그피그 진짜 잘 썼거든요. 근데 이것도 왠지 너무 잘 쓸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어요. 너무 예쁘죠? 사실 이거는 색깔이 딱 쿨 톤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색깔인데 아 진짜 예쁘다. 제가 지금 립 바르고 있지만 한번 해볼까 봐.
너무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뮤트톤 메이크업 제품들은 좀 모아서 추천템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도 한번 사용을 해보고 괜찮으면 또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그 다음엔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21 물복 피치. 이거는 진짜 완전 충동 구매한 제품인데 저는 이 색깔 이번에 처음 봤거든요. 사실 제가 이 젖병 모양 틴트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 좀 너무 그렇게 저는 예쁜지 모르겠어, 이 케이스는. 근데 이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처음에 이 물복 피치라는 이 이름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했는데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된다 이런 색깔이라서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진짜 이렇게만 봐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것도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뽀송뽀송한 제품이에요. 이거는 촉촉한 거 아니고 진짜 예쁘죠? 이거는 특히 이렇게 펼치면 더 예쁠 것 같아. 이거는 진짜 쿨톤 분들 무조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색이 아닐까 싶은데 진짜 예쁘다. 사실 제가 평소에 쓰던 것들보다 약간 채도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딱 테스트 해보자마자 아, 이거는 사야겠다 싶어서 이것도 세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꾸자꾸 더 빨라서 의미가 없겠지만 궁금하니까. 아무튼 요거들도 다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제가. 요렇게 있으니까 진짜 딱 내가 좋아하는 색감들이 뭔지 눈에 보이는 그런 <laughs> 떼샷이야. 그 다음에 메이크업 제품이 산 게 또 있나? 아, 이거! 이거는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카라 1호 쿨 그레이. 이거는 최근에 제유가 좋다고 올렸길래 궁금해가지고, 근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물어봐야겠다. 브로우는 제가 지금 잘 쓰고 있는 게 있는데 브로우 카라는, 근데 요거는 제가 한번 좀 구매를 해보고 싶었어요. 붉은기 없는 모발 및 흑발에 잘 어울리는 컬러라고 돼 있는데 저는 흑발은 아니지만 붉은기 없는 컬러를 하나 가지고 싶었거든요. 제가 약간 가지고 있는 색깔들은 약간 밝으면서 갈색에 가깝지만 붉은기가 없는 색깔을 보통 선호하면서 쓰고 있는데 요거는 약간 그레이 색깔이에요. 색깔이 이렇게 손에 하니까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바로 샀어요. 이것도 세일 중이었던 것 같아요. 요거는 사실 뭐 눈썹에 해봐야 알겠지만 이렇게 봤을 때는 내가 무조건 좋아하는 색이다 싶어서 별로 큰 망설임 없이 바로 구매를 한 브로우 제품이고요. 이것도 페리페라 거예요. 그 다음은 요거 듀이트리 어반 쉐이드 쿨 카밍 선스틱. 제가 선스틱을 하나 구매하고 싶었는데 어떤 거 살까 고민하다가 손에 이렇게 테스트 해보니까 이 제품이 좀 제가 좋아할 만한 그런 느낌이어서 구매를 했고, 다니엘한테도 좀 발라주고 싶은데 좀 끈적거리지 않고 가벼운 제품이 어떤 게 있을까 하다가 거기에 있는 제품들 선스틱들을 제 손에 이렇게 해봤을 때는 요게 가장 제 취향에는 잘 맞아서 요걸로 가져왔거든요. SPF 50 플러스 PA 뿔뿔뿔뿔이에요. 열오른 피부에 시원한 쿨링감을 주고 자외선으로부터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산뜻 보송 선스틱. 열면은 약간 그냥 평범한 스틱처럼 생겼고요. 근데 색깔 너무 예쁘죠? <laughs> 요거는 이렇게 했을 때 요 마무리감이 제일 제 취향에 잘 맞아서 몸에다가 좀 사용해줄 용도로 구매를 했거든요. 사실 몸에 바를 때는 선스틱이 진짜 진짜 편해요. 그냥 가지고 다니면서 더 빠르게 해도 좋고. 그 다음에는 제가 치약 샀어요. 치약 지금 없어서 다 써가서 치약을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유시몰 치약인데요. 예전에 한번 써본 적이 있는데 이거 진짜 좀 맛없거든요. 맛없는데 효과가 되게 좋아요. 일 되게 깔끔하게 해주는 squeezer라고 그 치약 다 쓰면은 뒤에서부터 이렇게 짜는 거 그것도 같이 들어있다고 해가지고 잘 됐다 싶어서 <laughs> 구매를 했고 패키지는 되게 예쁘죠? 예전에 제가 이거 한번 사용해본 적이 있는데 약간 이 닦을 때는 조금 맛이 없거든요. 근데 다 닦고 나면 되게 시원하면서 상쾌한 그런 느낌이 들던 치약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서 이번에 세일을 하길래 또 구매를 해봤는데 이거는 색깔이 좀 특이해요. 보여드릴게요. 핑크죠, 핑크. 근데 이 색깔만 보고 되게 맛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약간 오산인 게 맛있는 그런 치약은 아니에요. 딱 향을 맡아보면은 확 이렇게 화한 향이 나거든요. 이렇게 다 썼을 때 뒤에서 이렇게 짜는 거 있잖아요. 요거를 같이 준다고 해서 요거 같이 구매를 했고, 그 다음에는 이거는 힐링버드 울트라 프로틴 노워시 앰플 트리트먼트 라이트거든요. 제가 라이트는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걸 왜 샀냐면 제가 최근에 제유를 만나고 왔어요, 서울에서. 근데 제유가 앞머리가 진짜 너무 예쁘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 이거 앞머리 뭐 바른 거야? 이랬는데 나 그냥 이거 힐링버드 라이트 뿌리고 안 말렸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거를 기억하고 있다가 제유한테 이거 너 이거 맞아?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거 맞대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오리지널은 제가 진짜 한 5통 넘게 비웠을 거예요. 제가 딱 봤을 때는 제가 원래 쓰던 오리지널이 살짝 보틀 색이 조금 더 진한 색이에요. 그거 말고는 일단 외형상으로는 좀 연한 거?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고, 그냥 아마 이런 사용감들은 좀 비슷한데 조금 더 라이트한 게 아닐까 싶은 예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요거는 씻어내지 않는 트리트먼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처럼 탈색모거나 머릿결이 진짜 안 좋으신 분들이 머리 감고 나와서 머리 말리기 전에 칙칙 뿌려주면 진짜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래서 좀 머리 빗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제품인데, 이건 이렇게 잠그고 열고 할 수 있어서 저 독일에 있을 때도 어디 갈 때 그냥 이렇게 딱 잠궈가지고 그냥 넣어가면 돼서 새는 염려도 거의 없었고 그냥 이렇게 딱 풀면 되는 제품입니다. 어? 향이 조금 달라요. 이게 조금 더 꽃향이 나는 것 같은 착각인가? 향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무튼 제 생각에는 제가 원래 쓰던 오리지널보다 조금 더 라이트한 버전이 아닐까 싶어요. 그냥 라이트라고 돼 있으니까 이것도 아무튼 잘 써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롱테이크 블렌티 앤 피그 소프트닝 트리트먼트. 트리트먼트가 필요해서 어떤 거 사지 하고 보다가 이게 패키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그냥 패키지에 끌려서 샀어요. 뭐 이유는 전혀 없고 이렇게 200ml하고 100ml하고 같이 들어있는 기획으로 나온 것 같고 이것도 세일을 하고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아, 이거 향 진짜 좋다. 트리트먼트 필요한데 뭐 사지? 이러면서 보다가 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이런 것들은 제가 또 써보고 좋으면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요거는 100% 패키지 때문에 산 거라서. 그 다음에는 요것도 제가 너무너무 써보고 싶었는데 세일하길래 구매를 한 요거 더마토리 프로 트러블 모공 패드입니다. 요거는 패드인데 네모로 생겼더라고요. 요거는 5장을 테스터로 이렇게 넣어주신 것 같더라고요. 이런 거는 근데 여행 갈 때 진짜 핵꿀템이니까 잘 가지고 있다가 여행 갈 때 하나씩 가져가기 진짜 좋아요. 보통 저희가 사용하는 패드들이 동그라미가 많잖아요. 근데 요거는 아마 네모로 생겼던 것 같아서 제가 너무 써보고 싶어서 구매를 했거든요. 슉 까서 이렇게 네모 패드들이 들어있고 뚜껑에는 집게로 이렇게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쪽 면은 엠보싱으로 돼 있고 한 면은 그냥 이렇게 매끈한 면으로 돼 있거든요. 제 손에 있는 거 한번 닦아볼까요? 이건 뭐 클렌징은 아니니까 그냥 제가 찝찝해서 닦는 거예요. 잘 닦이네 근데. 오, 제가 좋아하는 병풀 추출물이 들어있네요. 이거는 피지 케어 해주는 민감 저자극 패드라고 돼 있고, 근데 이게 향이 무슨 향인지 모르겠는데 향이 진짜 좋아요. 여름에 되게 쓰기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시원한 느낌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데오드란트인데 예전에 제가 한번 사용해보고 괜찮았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도 생각이 나서 구매를 해본 이건 크리스탈 바디 데오드란트 스틱입니다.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약간 돌처럼 이게 이렇게 딱딱한 약간 설탕이나 소금 같은 거 굳혀놓은 것처럼 생겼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마른 데에 바르는 게 아니라 씻고 나왔을 때 물기가 살짝 있을 때 겨드랑이에 발라주시면 진짜 땀냄새 하나도 없어지고, 제가 이거를 구매하는데 저희 남편이 옆에서 너 땀냄새 안 나는데 이거 왜 사? 이러는 거예요. 근데 뭔가 제가 운동하거나 이럴 때 제가 땀이 나면서 아, 혹시나 내 옆에 사람한테 땀냄새가 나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을 자꾸 조금씩 하게 돼서 그런 고민조차 없애고 싶어서 구매를 한 데오드란트인데 여름에 일단 쓰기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고 이거 진짜 양이 많아서 제가 예전에 이거 샀을 때도 반도 못 쓰고 버렸던 것 같아요. 이거는 향이 없어요. 그래서 더 좋은 제품이고, 저는 데오드란트 이렇게 뿌리거나 바르거나 하면은 향이 좀 강해서 싫어요. 그래서 요거는 향이 또 없어서 좋습니다. 아무튼 요것도 추천. 아, 그리고 제가 기초를 두 가지를 좀 추천을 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이거는 제가 지난주에 샀어요. 아, 올영 세일하는 줄 알았으면 좀 기다릴 걸 그랬는데 지난주에 제가 구매를 한 두 가지 제품이거든요. 요거는 믹순 콩 에센스인데 저희 언니가 되게 피부가 좋아요. 그래서 저희 언니한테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언니가 이거를 추천해줘서 지금 한 2번 정도 사용을 했어요. 근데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아무튼 요거 좀 더 써보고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려고 했는데 이번에 올리브영 이거 찍는 김에 화장대에 있길래 아, 요것도 한번 말씀드려야겠다 싶어서 가지고 와봤는데 요거는 에센스인데 약간의 각질 제거를 해주는 그런 에센스거든요. 근데 처음 사용했을 때 이게 뭐야 이랬거든요. 근데 다 바르고 나서 마무리로 크림을 바르는데 얼굴이 엄청 맨질맨질한 거예요. 각질 제거 이런 느낌 아니고 진짜 미세하게 얼굴을 정돈해주는 그런 느낌이 드는 에센스여서 아무튼 요것도 추천드리려고 가져와봤어요.
요거는 스킨앤랩 베리어덤 인텐시브 크림인데 요거는 제가 이것도 <laughs> 지난주에 샀거든요. 이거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또 샀어요. 그래서 한번 소개를 드리려고 가져와 봤고 보시면은 살짝 알갱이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근데 금방 없어져요. 알갱이는 문지르면 진짜 금방 없어지고 보습이 너무너무 잘 되고요. 제가 지금 이거를 지금 두 통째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처럼 건조하신 분들은 진짜 한 번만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진짜 촉촉하고 너무너무 좋아요. 스킨앤랩에서 저한테 한 번도 선물 보내주신 적도 없고 항상 제 돈 재산으로 구매하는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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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요거는 꾸미 바이트 비타민이라고 적혀있고 제가 이런 약간 젤리형 비타민 되게 좋아하는데 다니엘이 자꾸 하나씩 뺏어 먹더라고요. 제가 원래 센트룸에서 나오는 젤리로 된 비타민을 되게 잘 먹고 있는데 그게 제 건데 다니엘이 계속 하나씩 먹어가지고 금방 다 먹었어요. 그래서 요것도 있길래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센트룸을 또 사고 싶었는데 다 품절되고 없더라고요. 이거 한번 먹어볼까? 이렇게 곰돌이 모양 젤리인데 되게 몰랑몰랑해요. 하루에 하나밖에 못 먹는데 제가 센트룸 샀던 이유가 그게 하루에 2개인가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좋았는데 제가 먹은 건 약간 딸기맛 나거든요. 맛있어요. 사실 이런 젤리 먹는 것보다 그냥 비타민 먹는 게 당연히 더 효과적이겠지만 저는 맛있는 게 먹고 싶거든요. <laughs> 그 다음에는 요건데요. 요거는 올리브영 케어 플러스 상처 커버 스파 패치인데 저는 그 여드름 패치는 요것만 사거든요. 이거 진짜 좋아요. 제가 느꼈을 때는 가장 얇고 자연스럽고 그리고 진짜 잘 안 떨어지고 이거 진짜 꾸준하게 진짜 몇 개씩 독일 갈 때도 항상 5개씩 이렇게 사가던 제품이어서 이거 거의 다 써가는 것 같아서 여분으로 세일하길래 쟁여놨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팩을 이만큼이나 구매를 했어요. 그냥 궁금해서 이번에 팩을 좀 여러 가지를 구매해봤거든요. 다이브인 저분자 히알루론산 마스크. 이 세럼을 제가 잘 썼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팩도 한번 써봐야겠다 싶어서 구매를 한 제품이고 팩은 또 여러분 제가 한번 다 사용을 해보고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산 것만 그냥 쭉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요거는 셀리맥스 더 리얼 시카 카밍 앰플 마스크. 요것도 그냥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고 한 번도 안 사용해봤어요. 아, 그리고 이거는 좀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이거는 페이스 인 페이스라는 곳에 아쿠아 샤오룩 하이드로겔 마스크라는 건데 이게 이렇게 붙이고 있으면 녹는다고 했나? 아무튼 광고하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일단 사봤는데 저도 안 써봐서 한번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계산하려고 이거는 로백틴 스킨 이센셜즈 닥터 마스크 아쿠아. 이거는 예전에 예전에 제가 독일에 있을 때 로백틴에서 한번 보내주신 적이 있거든요. 근데 되게 잘 썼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저는 보통 마스크팩을 진정 아니면 수분으로 구매를 해요. 미백이나 이런 거 가끔 살 때도 있는데 보통은 진정 아니면 수분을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야 좀 가볍게 자주 하기 좋더라고요. 그 다음은 더마토리 프로 아쿠아 히알덤 밴드 마스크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이거 초록색을 제가 잘 썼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요거 이번에 파란색도 궁금해서 두 개를 한번 사봤고요.
이거 왜 4개나 샀지? 이거는 더마토리 프로시카샷 진정 앰플 마스크인데 제가 4개나 샀네요. 더마토리 팩들이 제가 이때까지 썼을 때 기억해봤을 때는 되게 다 괜찮았던 걸로 기억이 돼가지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마스크팩 진짜 많긴 한데 이번에는 좀 궁금한 제품들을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 마스크팩도 혹시 궁금하시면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 한번 쭉 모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은 여기까지 제가 오늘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제품들 다 보여드렸고요. 얼른 저는 요거를 편집을 해서 올리브영 세일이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진짜 탈탈 털어서 다 보여드렸고 여러분들도 저한테 올리브영에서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좀 알려주시고 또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